고용노동부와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은 직업재활시설의 최저임금 적용 제외 근로장애인들을 위해 직업재활시설 저임금 근로장애인 전환지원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아, 전환지원 사업이요? 들어본 것 같은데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어떤 사업이죠?
직업재활시설 저임금 근로장애인 전환지원 사업은 직업재활시설의 최저임금 적용 제외 근로장애인에게 단계별 직무교육을 실시해 근로장애인의 직무능력을 향상시켜 최저임금 이상 양질의 일자리로 전환을 돕는 사업입니다.
저도 열심히 일할 수 있어요. 저도 지원할 수 있나요?
네, 물론이죠. 직업재활시설에 근무하는 최저임금 적용 제외 근로장애인이라면 누구나 직업재활시설 저임금 근로장애인 전환지원 프로그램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가까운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을 방문하시거나 1588-1519로 문의하시면 공단에서 참여 자격을 확인 후 참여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참여자마다 장애 등급이나 유형, 직무 능력이 다 다를 텐데 프로그램에 지원하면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직업재활시설 저임금 근로장애인 전환지원 사업은 3단계로 진행됩니다. 그 첫 번째인 전환준비 단계에서는 참여자의 직업 능력을 평가한 후 원하는 직종이나 기업 등 개인별 고용 서비스 계획을 세워 직무 능력 향상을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최대 24개월간 제공합니다. 필요에 따라 보조 인력도 지원하여 최적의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참여자에게는 최대 24개월간 월 30만 원의 참여 수당도 지급합니다.
장애인 직업재활 시설에서도 근로장애인들의 일반 고용에 대해서 직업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고용으로의 취업이 많이 어렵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공단에서는 어떤 지원이 가능할까요?
전환 준비 단계를 이수한 참여자는 전환 지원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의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 중 참여자의 상황과 조건에 맞는 프로그램을 통해 양질의 일자리에 취업하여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준비 단계에서 배운 직업 역량을 바탕으로 취업 상담을 진행하고 지역사회 기반의 현장 실무 교육을 체계적으로 진행하거나 일반 기업체에서 인턴으로 근무하며 직무와 주변 분위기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최대 6개월간 단계적인 실무 과정을 밟게 됩니다.
근로장애인의 안정적인 고용을 위해서 근로장애인과 사업주에게는 무슨 혜택과 지원이 되는지 그게 참 궁금합니다.
참여자의 안정적인 고용을 위해 마련된 고용 안정 단계는 참여자가 일반 기업체에 취업한 이후의 과정입니다. 이때 근로장애인과 사업주에게 혜택과 지원이 이루어지는데 참여 근로장애인에게는 전환 성공수당으로 최대 100만 원을 지급하고 사업주에게는 최대 3년간 월 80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함으로써 고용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만약 고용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참여자가 훈련 과정을 중도 포기할 경우 직업재활시설로 복귀를 보장하고 다시 새로운 일반 기업체로 전환 준비할 수 있도록 재참여 기회를 제공합니다. 직업재활시설 저임금 근로장애인 전환 지원 사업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은 1588-1519로 전화 주시거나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을 방문하시면 자세한 내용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